패널 라인이 3개가 있습니다. 패담이든 옥담이든 똑같죠. 패널 라인이 3군데가 있어요. 자, 하나는 가장 얇은 거, 가장 얇은 게 하나의 패널 라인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가장 굵은 패널 라인이 하나 있어요. 가장 굵은 패널 라인. 그리고 중간 정도 크기의 패널 라인이 있습니다. 이 중간 정도의 패널 라인을 가장 얇은 걸로 긁어버리면은 그냥 파이게 돼요. 일단 가장 굵은 패널 라인을 1mm로 1.0 써있죠? 1mm 갖고 여기 파줘요. 일단은 팔 때는 그냥 긁어주면 돼요. 패널 라인을 좀 더 깊게 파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있는 패널 라인에 꽂아서 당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떨어져 나가죠? 깊게 파줘요. 그리고 중간 크기의 패널 라인이 보일 거예요. 중간 크기의 패널 라인. 중간 크기의 패널 라인을 0.6mm 0.6mm 패널 라이너로 똑같은 방법으로 넣어서 그냥 당겨주면 돼요. 라인을 따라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찔러서 당겨주면 돼요. 쉽죠? 기존에 있는 패널 라인을 좀 더 보강을 해주는 거예요. 먹선이 주르륵 잘 흘러 들어가게끔. 그리고 가장 얇은 걸로 요 찌꺼기 남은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가장 얇은 걸로 천천히 긁어야 돼요. 천천히. 처음부터 힘주고 긁으면 안 돼요. 천천히 라인을 따라서 그어줍니다. 이렇게. 힘을 줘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은 힘을 주다가 탁 튕겨나가면은 여기를 보수를 해야 돼요. 옥담이나 패담 같은 경우는 패널 라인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먹선을 순조리, 그러니까 가조립 상태에서 도색을 안 하고 안 한 가조립 상태에서 먹선을 넣게 돼도 먹선이 잘 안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라인을 따라서 그냥 그어주면 돼요. 천천히. 처음에는 이 패널 라이너가 지나갈 자리를 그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어주고요. 천천히. 빨리 한다고 상 주는 거 아니에요. 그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의 이제 길이 잡혔다. 내가 지나갈 자리가 잡혔다. 그러면은 이 파놓은 여기를, 이거를 가이드라고 생각하고 이제 깊게 파줍니다. 깊게. 깊게 파줍니다. 마찬가지로 깊게 파줘요. 패널 라인을 파주고 안 파주고의 효과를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깊게 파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깊게 파준 다음에 800번 같은 사포로 긁은 자리를 살짝만 닦아줘요. 그냥 윗면만 살짝만. 보풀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긁는 도중에 보풀하기를 조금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칫솔로 사이사이에 껴있는 거를 찌꺼기를 털어줍니다. 물론 칫솔로 하셔도 되고 입으로 부셔도 되고 혀로 핥으셔도 되고 붓으로 터셔도 됩니다. 찌꺼기 제거만 되면 돼요. 자, 이렇게 딱 판 이후에 잘 보세요. 자, 먹선을 집어 넣어 볼게요. 먹선을 넣어 볼게요. 딱 찍어 볼게요, 그냥. 이런 식으로 먹선이 굉장히 깊고 깔끔하게 딱 들어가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판 자리에 먹선을 넣게 되면은 보이시죠? 먹선이 주르륵 타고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자, 이런 효과가 있어요. 패널 라인을 보강을 해주면은 위에도 마찬가지로 찍으면은 그냥 타고 들어갑니다. 보이시죠? 여기 네모난 사각 부위도 찍으면 그냥 타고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요게 패널 라이너로 기존에 있는 패널 라인을 보강을 해주는 방법이에요. 절대 힘을 줘선 안 돼요.